저는 대통령의 용기와 국정을 책임져야 할 여당의 자세에 대해서 얘기하고자 합니다. 대통령과 여당이 내내 이념 전쟁을 벌이다가 강서 보궐선거 심판 이후 갑자기 민생 속으로를 외치고 있습니다. 그런데 국정 기조를 바꾼 것이 아니라 표현 방식만 바꾼 것에 불과합니다. 이념 과잉의 정치에서 욕망 자극 정치로 바꾼 것입니다. 보통 야당은 내지르는 편이고 국정을 책임지는 여당은 신중한 편입니다. 그런데 거꾸로 되었습니다. 김포를 서울시로 편입하겠다는 여당 대표의 주장은 집권 여당 국민의힘의 무책임의 극치를 보여줍니다. 교통난이 심각하면 김포 골드라인 해결책을 내놓으면 됩니다. 진지한 대책이 아니라 얄팍한 술수를 내놓고 판을 흔들었다고 희희낙낙하고 있지만, 서울시민은 서울 먼저 챙겨라, 부산에서는 서울이 작다고? 그러면 부산은? 이라고 반문합니다. 항상 정치인들은 자신들이 똑똑하고 생각하지만 국민들은 훨씬 현명하다고 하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